공부할 곳은 잘 정했어요? 공부할 곳 어제 정해라 그랬잖아. <laughs> 잘 정했어요? 근데 가만히 내가 어제 얘기를 해놓고 생각해보니까 공부할 곳이 없을 것 같아. 그렇죠? 어딜 가고 지금? 뭐 학교를 갈 수도 없고 국립도서관 이런 것도 다 닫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옛날에 국립도서관도 많이 갔었는데 그러고 학원도 지금 좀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얘기해놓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갈 곳이 없는데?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그 해답을 주기 위해서 좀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 해답을 찾았는데, 그래, 여기 주어진 환경에서 찾아야지 뭐 어쩔 거야. 그렇죠? 해답은 결국은 자기가 자기네 집에서 해야 되는데 그 자기네 집에서 하는 거를 어느 장소에 가는 것처럼 행동해서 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옛날에 썼던 방법이기도 한데, 저는 절대로 집에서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는 개념이 잡혔을 때는 절대로 추리닝을 입고 공부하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이해를 못한 사람이 있었는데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집이라고 해서 집에서 입던 옷을 입고 공부를 하면 그건 집이 되는 거야. 근데 그거를 밖에 나가는 옷을 입는 거지. 일부러 오히려 더 깨끗이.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일어나서 일부러 더, 그러니까 뭐 남자 같은 경우라면은 면도를 하고 여자 같은 경우는 일부러 화장도 하고 일부러 나가는 준비를 똑같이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진짜 이거 제가 했던 방법이에요. 나갔다가 들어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일부러 어디를 갔다가 들어오는 심정. 그래서 여기도 이제 공부방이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나마 조금 유지가 됐던 것 같아. 그래서 우선 그 방법을 쓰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이거는 좀 누구의 도움이 필요한데 뭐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본인의 집에서. 그러니까 하는 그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좀 불편할지라도 그냥 뭐 식탁에서 공부하던 그렇게 어떻게 공부하던 그나마 이제 혼자 있는 것보다는 둘이 또는 셋이 있는 게 말 그대로 서로 견제가 되거든요. 견제가 되고 이렇게 마음대로 풀어질 수가 없거든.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약속을 하는 거지. 야, 일주일간은 너네 집, 일주일간은 우리 집. 그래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그냥 공부하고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시간표를 정해놓고 이때까지 공부, 그리고 밥은 이때 먹으러 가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같이 하는 거죠. 다만 마음이 맞는 사람이어야 되겠지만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만 뭉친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있어서 잘 그게 안 지켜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거 알아요? 무슨 그 유튜버 중에 자기가 공부하는 모습 찍는 사람. 그거 들어봤죠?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본인이 그게 되게 인기 끌었잖아. 그래서 근데 본인이 그 시작이 뭐였냐면은 그거였대요. 혼자 있으면 흐트러져가지고 <laughs> 그 흐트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찍으면 누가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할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진짜 한 거래요. 근데 그게 의외로 좀 폭발적인 반응이 있어가지고 이제 뭐 두 가지 이렇게 뭐 꼭 먹고 알 먹고가 된 거지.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걸 지금 뭐 지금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것저것 다 빨리빨리 해서 생각을 해야지 어디가 안 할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그래서 그렇게 해요. 그럼 지금 그 전까지 어떻게 공부했어요? 어디서 공부했어? 독서실? 여기 독서실? 아, 집 앞, 뭐 사설 독서실? 아, 사설 독서실은 해요? 그럼 낫다. 나 사설 독서실도 안 하는 줄 알았다. 저도 사설 독서실에서 공부했어요. 예, 그래서 1차 막반, 2차는 계속 사설에서 했어요. 예, 그래서 가장 집중이 잘 되고 또 아는 사람들도 있어서 지난번 한번 얘기하지 않았나 제가? 그래서 나도 사설 독서실 했었는데 사설 독서실에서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집 근처였고 집 근처 독서실인데 거기 일반인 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학생 반이 있었어. 그러니까 대부분 중고등학생인데 방 하나를 따로 해갖고 말 그대로 그런 개념을 잡아줬어요. 근데 되게 좀 힘이 됐던 게 되게 살벌한 건 뭐였냐면 제가 관세사 공부를 하고 있으면 옆에는 변리사 공부였고요. 여기는 CPA였고 뒤에는 그 사법고시였고 <laughs> 그리고 저쪽 할아버지는 공인중개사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laughs> 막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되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단 한 번도 얘기를 해본 적은 없는데 그냥 아, 저분들도 참 힘들겠는데 열심히 하는구나라는 개념. 그래서 가장 제가 감명받았던 분이 어떤 분이냐면 제 바로 뒷자리에 있는 분인데 그분은 CPA 하고 있는 분이었는데 직장인이었어요. 직장인이었는데 항상 한 빨리 오면은 7시에 오고 늦게 오면 11시에 와요. 독서실이 2시까지 했는데 그래서 뭐 당연히 7시는 그냥 바로 퇴근하고 온 거고 11시는 이제 10시나 11시는 회식에 어쩔 수 없이 참여하고 온 거야. 근데 술이 가끔 좀 많이 취해서 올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다 공부 안 하고 바로 이렇게 하는 척하다가 이렇게 푹 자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계속 그래. 그래서 아, 나는 그분이 맨 처음에 그렇게 하는 게 싫었는데 아, 왜 그랬는지 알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그분은 이런 어떤 다짐을 했겠지. 나는 어떤 경우에도 무조건 독서실은 간다. 가서 엎어져 자는 날이 있어도 <laughs> 무조건 간다. 아마 그런 지 마음을 본인 마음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그분이 제가 그 1년 동안 다닐 때 그분은 한 3년 차 다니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직장 생활하면서 계속 왜 떨어지고 붙고 떨어지고 붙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어쨌든 합격하고 나서 이제 그 어떤 일 때문에 1년 뒤에 그 독서실을 한번 가게 됐어요. 왜 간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실장님 인사하고 뭐 요즘 어떻게 지내 막 이러다가 이제 그 자리를 가본 거지. 그래도 1년 후 전에 내가 공부했던 그 자리. 근데 당연히 혹시 그분이 계실까 해서 맨 마지막 자리였거든요, 그분이. 그리고 제일 좋은 자리가 끝자리잖아. 그래서 그분이 계실까? 근데 그분이 없는 거야. 그분은 원래 책을 이렇게 쫙 이렇게 깔아놓잖아요. 그래서 그분 어떻게 됐어요? 그랬더니 합격했대. 그래서 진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도 뭐 그런 개념을 좀 자꾸 차근차근 해보시면 괜찮아요. 뭐 잔소리 한 김에 좀 더 하면은 어른들이 그런 말 하죠. 너희들 때가 제일 좋은 거야. 그런 말 하지 않아요, 진짜? 근데 그게 저도 여러분 때 어른들이 그런 얘기하면 뭐 쉽게 말해서 이 마음속으로 족가고 있네. <laughs> 내가 막 이런 마음이 <laughs> 실제로 들었었어요, 실제로. 근데 지금 좀 그때 그분들의 나이가 좀 돼 보니까 나도 여러분에게 똑같은 말을 하고 싶어. 그리고 하고 싶은 게 아니고 그랬었어. 그게 맞아요. 그래서 그 이유를 말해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왜 그분들이 그 이유를 말을 안 해줬을까? 그럼 그 이유를 말해줬으면은 그나마 아주 공감은 안 가더라도 그래도 대충은 알 텐데, 뭐 이유도 없이 그때가 좋았어 이러니까 <laughs> 우리가 속으로 족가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유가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나중에 이렇게 사회생활을 하고 이러면은 나의 의지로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게 내 의지하고 다르게 실패. 아주 뭐 손쉬운 예로 이런 거죠. 어떤 뭐 엄청나게 큰 뭐 나의 입장으로 좀 얘기해 볼게요. 뭐 어떤 큰 데를 영업에 들어갔어. 근데 영업이 너무 그 큰 기업이라서 한 5년 계획을 세우고 영업을 들어간 거예요. 예, 근데 엄청나게 한 사람한테 공을 들였던 거지. 그래서 그 공 들인다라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냥 별거 아니고 쉽게 말하면 야, 어서 좀 어쩌다 전화해가지고 술 먹고 싶어. 그러면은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가는 거고. <laughs> 그리고 등산하고 싶은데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고 그때 가는 거고 엄청난 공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그 회사의 어떤 그 라인이 두 라인이 있는데 내가 잘못된 썩은 동아줄을 잡은 거야. <laughs> 이 사람은 좀 있으면 나가는 사람이고 당연히 나도 정보를 얻고 이 동아줄 이쪽으로 기운 건데 이거 아무 소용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허탈해지는 거지, 되게. 엄청난 노력을 했는데. 예, 근데 이제 뭐 한 예를 든 거예요. 근데 지금 공부라는 건요, 여러분. 혼자 열심히 노력을 했을 때 그런 내가 의지가 아닌 다른 걸로 인해서 실패하는 일은 없어요.
내가 못해서 공부가 안 된 거지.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면은 뭐 되게 공부하는 것도 어렵지만 이쪽 거는 열심히도 하면서 운도 바라야 되는 뭐 이런 개념이라면 지금 여러분들 하는 거는 열심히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게 당연히 어렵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뭐 그런 가능성이 확 줄어든다는 것 자체가 지금 생각해 보면 아, 왜 그때 그거가 엄청나게 좋은 거라는 걸 모르고 왜 이렇게 힘들어했을까? 그거 하나만이라도 보장됐으면은 그 고민을 하나도 안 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가 좋은 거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이런 생각을 한번 하세요. 공부할 때 되게 힘들어도 좀 생각을 이렇게 전환을 하면은 이렇게 달라져요. 그게 자꾸만 얘기를 이렇게 말 그대로 어떤 생각을 바꾸면 그게 어떤 개념이냐면 제가 이 얘기는 몇 년 전에 했었는데 최근에 안 하다가 또 기억이 나서 하는 건데 어떤 무슨 공부에 관련된 무슨 다큐멘터리가 있었는데 거기에 어떤 중1짜리 애가 나와요. 예, 그래서 그 중1짜리 애는 걔가 전교 1등이에요. 근데 걔는 항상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대요. 와, 시험 빨리 왔으면 좋겠어. 와, 시험 너무 즐거워. 막 맨날 이런 소리 한대요. 그래서 애들이 다 미친놈이라 그런대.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어떤 공부에 대한 어떤 다큐멘터리니까 뭐 걔를 취재한 거야. 그래서 넌 도대체 왜 그렇게 얘기하니? 그리고 뻥 아니야? 뭐 말 그대로 그냥 너 자신을 어떻게 뭐 이렇게 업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걔가 하는 말이 왜 시험이 기다려지냐 하면요. 평소에 제가 열심히 했던 거를 자랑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 아니면 자랑할 기회가 없는데 <laughs> 시험을 보면 내가 참 열심히 하고 내가 이거를 잘하고 이거를 내가 진짜 노력해서 했다라는 거를 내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자랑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laughs> 나 틀린 얘기는 아니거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이게 생각을 전환하면 될 것 같아. 공부가 어려울 때, 그러니까 시험을 모든 사람이 다가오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평소에 차근차근 열심히 해서 나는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었어. 그러면은 좀 전에 그 친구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그런 게 이제 두렵지도 않고 그리고 합격을 할 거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거기 해방되고 그러면 빨리빨리 시험에 와라. 시험에 빨리빨리 와라. 뭐 이렇게 <laughs> 반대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상한 말처럼 들릴지 몰라도 이렇게 한번 항상 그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100일쯤 됐을 때 되게 여러분들이 싱숭생숭해지면서 집중하다가 이게 연도가 1월 달로 탁 바뀌죠. 그럼 갑자기 두려움이 확 이렇게 솟아와요. 그래서 <laughs> 미리미리 제가 예방약을 좀 쳐주려고 뭐 이런 잔소리를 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걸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하세요. 그럼 1차는 차근차근 한 사람이면 무조건 다 붙습니다.